프리미어리그 14라운드 웨스트햄과의 홈경기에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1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후반 막판에 웨스트햄이 파상공세를 펼치면서 위험한 장면을 많이 만들어냈는데요. 맨유 수비진의 활약과 데헤아의 환상적인 세이브로 끝까지 골을 허용하지 않으면서 승점 3점을 가져오는데 성공했습니다. 현재 순위는 5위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토트넘과 뉴캐슬보다 한 경기 덜 치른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3위를 노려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경기에선 달롯이 맨유에서 가장 높은 평점을 받았는데요. 크로스 성공률 50%, 롱패스는 성공률 100%로 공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수비에서 훨씬 더 좋은 활약을 하면서 한 점차 리드를 지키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경기 웨스트햄의 제러드 보웬이 부진하면서 좌측에 벤라마가 공격을 주도했는데요. 달롯이 벤라마를 상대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 맨유의 오른쪽 측면이 무너지는 모습은 거의 볼 수 없었고요. 헤더 경합에서도 모두 승리하면서 공수 양면에서 엄청나게 발전된 모습의 달롯이었습니다. 바란과 린델뢰프의 부상으로 매과이어가 오랜만에 선발 출장 기회를 잡았는데요. 빌드업 상황에서는 아직 동료들과 호흡을 더 맞춰야 할 것 같아 보이긴 했지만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불안함이 많이 사라진 모습이었습니다. 특히나 후반 막판에는 박스 안에서 결정적인 슈팅을 막아내는 모습도 볼 수 있었고요. 맨유가 후반에 라인을 조금 내린 채 경기를 운영했는데 뒷공간에 대한 부담이 없어서인지 매과이어가 더욱 편하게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잉글랜드 대표팀에서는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매과이어에게 지속적인 믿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경기력을 끌어올려서 왜 신뢰를 받는 선수인지 맨유에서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는 경기를 보면 볼수록 영입하지 않았다면 지금 맨유의 모습은 볼 수 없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수비 시에는 투지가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도 공격 상황이 되면 예리하고 정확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보기 드문 유형의 선수인 것 같습니다. 후반전 교체로 들어온 웨스트햄의 안토니오와 몸싸움을 하는 장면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안토니오는 프리미어리그 내에서도 피지컬로는 이겨낼 수비수가 얼마 없는 강력한 선수인데 리산드로 마르티네스가 비록 경합에서 승리하진 못했지만 강하게 부딪혀주는 모습이 동료들의 투지에 큰 영향을 끼치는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엘랑가는 전반전 한 번의 침투 장면을 제외하고는 그다지 영향력이 없는 모습이었고요. 교체로 투입된 맥토미니와 프레드도 웨스트햄이 주도하던 후반전의 분위기를 바꾸는데 별 도움이 되지 못했습니다. 볼 소유를 할 수 있는 산초와 가르나초가 벤치에 있었는데 투박한 프레드와 맥토미니가 들어와서 조금은 교체에 아쉬움이 남는 경기였습니다. 승점 3점을 가져다준 결승골은 래시포드의 머리에서 나왔는데요. 에릭센의 정확한 크로스도 돋보였고 래시포드의 적극적인 헤더 경합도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래시포드는 큰 키에 비해 헤더 득점이 많지 않고 공중볼 경합도 그리 적극적인 편이 아니었는데요. 이번 시즌 호날두에게 헤더 강의를 받은 건지 크로스를 받기 위한 움직임도 좋아지고 헤더 경합 상황에서 적극성이 많이 올라간 모습입니다. 빠른 발과 강력한 슈팅을 가지고 있는 래시포드가 헤더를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과거 맨유에서 점점 발전하던 호날두의 모습이 떠오르는 것 같네요. 이번 골은 맨유에서 래시포드의 100호 골인데요. 올 시즌을 계기로 래시포드가 더욱 발전해서 맨유의 에이스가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호날두는 다소 아쉬운 모습이었는데요. 경기의 관여도가 적어도 골 하나로 결과를 바꿀 수 있는 선수가 호날두인데 이번 시즌은 아직 0점이 제대로 잡히지 않았는지 원더골이 하나도 안 나왔네요. 앞으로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경기에 꾸준히 출전하면서 하루빨리 폼을 끌어올렸으면 좋겠습니다. 웨스트햄에서는 역시나 데클란 라이스가 가장 돋보였는데요. 피지컬과 기술이 모두 뛰어난 데다가 전진 드리블과 탈압박까지 가능한 선수라서 볼 때마다 정말 탐이 나는 선수입니다. 라이스는 2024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는데 현재 재계약을 계속 거부하고 있어서 내년 여름 이적 시장에 빅클럽들이 충분히 노릴 수 있는 상황인데요. 개인적으로는 overpay를 해서라도 맨유에서 영입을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11월 4일 금요일 새벽 2시 45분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유로파리그 조별리그 마지막 경기입니다. 조 1위가 되어야 바로 16강에 진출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지난 소시에다드와의 1차전에서 전방 압박에 고전했던 맨유였는데 다시 만나서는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